찬송가 이백칠십 장입니다. 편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우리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귀한 이 새벽 가운데 주님을 만나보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간이 마무리돼가면 또 다른 시간을 향하여 열려짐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이와 같이 천국을 향하여 이어 있으신데 우리가 어찌 이곳에 머물 수 있으며 어찌 이곳에 우리가 주저앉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귀한 뜻이 있기에 우리가 담대히 또 이천이십일 년 세월을 시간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오늘도 아침에 귀한 이 이십사 시간의 공평한 시간을 주셨듯이 이십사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 그 시간들을 우리가 잘 활용하여서 정말 아버지 흐르는 시간 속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속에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언제나 늘 쉬지 않고 말씀하시는 샘에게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세미한 음성에 우리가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듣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아버지 우리가 겸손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가 정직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가 투명함을 배우게 하시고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공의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유행이 아니라 생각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의 짧은 어떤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이 아니라 정말 과학적으로 또 무엇보다도 정말 공의적 측면에서 접근하여서 이 문제를 지혜롭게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귀한 부모들, 아이들과 함께 참으로 이 연말 연시를 같이 또 이렇게 즐겁게 또 보낼 수 있도록 마음을, 생각을 우리를 조정하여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셨습니다. 주여 부르짖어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주의 치료의 광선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만지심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길 내가 채찍에 맞으면 너희가 나음을 얻음이라고 하였사오니 우리가 채찍에 맞으신 주님을 묵상하며 놀라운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 살아계신 하나님의 보혈의 능력을 맛보아 알고 체험해 보아야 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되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일 쪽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반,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늘에 있는 우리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제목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빌립보 교인들은 정말 빌립보 교인들에게 있어서의 바울, 그리고 바울에 있어서 빌립보 교인들은 하나님이 그에게 정말 허락한 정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함 가운데 이루어진 교회였고, 또 빌립보 교인들에게 있어서 바울은 정말 그들이 따라갈 수 있는 유일한 본이 되는 그리고 훌륭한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교육이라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은 몸으로 보여주는 교육이 가장 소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는 가끔 말씀을 증거하다 보면 목사는 가끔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이 말대, 말대로 사람들이 변할 것이다 라는 그런 착각을 하지만 사실 그렇게 변하진 않아요. 마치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정말 우리가 자녀에게 무엇보다도 말보다도 우리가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 아이들이 따라가는데 굉장히 유익하다는 거죠. 또 행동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그 행동을 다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신앙에 있어서도 그런 어떤 본이 된 롤모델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롤모델을 생각할 때 특별히 빌립보는 여러 가지 많은 면에 있어서 정말 롤모델, 몸으로서 보여줘야 되는 그러한 배경이 많은 지역이었어요. 이미 여러분에게 한번 설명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빌립보는 있잖아요. 특별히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아구스도라는 그 황제에 의해서 로마의 특별시로 지정받은 곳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이 악티움 해전이라고 하는 그 로마의 그 로마의 그 안티오스와 이렇게, 이렇게 서로 간에 전쟁할 때에 가장 이 그 공원을 세웠던 도시가 바로 이 빌립보라는 도시예요. 그만큼 빌립보라는 도시는 전략적인 요충지였고 또 그만큼 황제가 생각하는, 그래서 퇴역군인들이 많이 있는 도시예요. 그래서 마치 우리로 말하면 부산 직할시 정도 되는 그런, 그러니까 특별히 특별한 그런 대우를 받는 도시로서 그 도시 사람들 역시도 황제를 신으로 여길 정도로, 그리고 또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는 어느 정도 대우였냐면은 어, 이들은 그, 그 면세도 받았고요, 이 저 감면도 받았고, 또 그리고 그 황제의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그래 황제만이 그들을 재판할 수 있는 그런 재판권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다 로마 시민권자로서 굉장히 그 자부심이 있는 도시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어떤 이, 이, 이 안에는 무슨 얘기냐면 황제의 시민권이, 그러니까 로마의 통치가 이들에게 직접 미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로마의 통치는 과연 무엇을 의미하느냐? 로마의 통치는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법에 의한 통치도 되지만 또 그 안에 뭐예요? 철학적 배경 역시도 같이 로마와 같이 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로마는 로마가 갖고 있는 철학적 배경이 뭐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철학적 배경은 그 당시에 그 이단 중에 유명한 어디나 신이 있다고 하는 그노시스, 즉 그러니까 그 우리가 보면 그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그러니까 육체는 별 볼 일 없고 정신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영지주의가 그 당시에 또 유명했고요. 또, 어, 또 하나 유명한 것은 뭐가 있었냐면 그 당시 또 유, 미, 저 유대에서, 예루살렘에서 유대에서 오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율법주의자들이 이렇게 이 기독교와 함께 충돌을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이러한 배경에서 볼 때 특히 이 빌립보 사람들은 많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특히 잘못 이해함으로 인해서 예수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 몸져 피 흘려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 그러므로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이 이 사람들이 어떻게 들렸냐면, 어 그러면 내가 어, 이제 나는 예수에서 나는 천국 백성이 되었으니까 나는 그저 아무렇게나 이제부터 살아도 되겠구나라고 하는, 우리로 말하자면 오늘날로 말하자면 약간 구원파스러운, 굉장히 구원파와 유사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내가 한번 구원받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세상에서 죄를 저질러도 나는 아무 상관이 없어라고 생각하는 이런 잘못된 그런 모습들이 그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볼 때는 굉장히 속상하고, 더욱이 또 하나의 분파는 어떤 분파냐면, 야 너희들 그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야. 할례도 받아야 되고, 음? 율법도 중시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어떤 율법주의자들의 어떤 그 양쪽에서 공격을 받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이 복음의 소중함에 대해서 뭔가 주장을 해야겠는데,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어떤 본이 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나를 본받으라고 얘기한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이에요. 자, 볼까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나를 본받으라. 내가, 내가 신앙생활하는 걸 본받으라. 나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나를 본받아서 행하는 그들을 보면서 아, 신앙이란 이런 것이구나. 그리고 또 나를 따르고자 하는, 뭐 이들 중엔 누가 있을까? 디모데도 있을 것이고 디도도 있을 것이고 같이 함께하는 많은 빌립보에 함께하는 그런, 그러니까 그 정말 바울을 정말 존중해요. 그런 사람들의 보고 그들의 신앙을 보고 따라해라 이거예요. 좀 말도 안 되는 뭐 영지주의자들, 쾌락주의자들, 어떤 그런 사람들 뭐 편리하죠. 좋죠. 어쩔 때는 예수 믿는 것 같고 어쩔 때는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아도 되고, 이러한 사람들 따르지 말고 또 뭐 율법을 강조하고 뭔가 치장하고 뭔가 좀 뭔가 종교적인 색채를 강하게 드러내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 회칠한 무덤 같은 그들의 어떤 그런 상태를 따라하지 말고 제발 날 따라해라. 그러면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십팔 절에 이제는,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였느니라. 내가 여러분에게 정말 눈물을 흘려 간구하는데 진짜 여러분 정말 날 따라하세요. 그리고요, 알다시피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아니까 교인들 중에 몇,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했다는 거예요. 아마 깜짝 놀라요. 도대체 십자가의 원수로 행했다. 그들이 어떤 행동을 했길래 그랬을까요? 보니까 십구 절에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랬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그들의 어떤 그런 형태, 그 십자가에 반대되는 그들의 모습은 뭐였냐면 한마디로 말해서 그 처음이 뭐예요? 십구 절에 보면 몇 가지, 다섯, 네 가지가 나오는데 첫째 그들이 생각해 본 것을 첫째로 보니까 이렇게 그들의 멸망은 멸, 마침은 멸망이요 그랬어요. 결국 그들의 행동의 그 끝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멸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멸망이 있다는 것과 가장 가까운 게 뭐예요? 마귀 사탄이 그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두 번째 특징이 뭐예요? 그들의 신은 배라고 해서 배, 배, 배 뭐예요? 우리 배, 우리, 우리 배부른 거, 먹는 거. 탐욕, 그러니까 그들의 성욕, 이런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성욕이 그들의 어떤 그런 육신적인 것이 그들에게 그, 그것을 숭배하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또한 그들은 그 영광은 저희의 부끄러움이 있다고 했어요. 부끄러움이라는 것은 정말 부끄럽게 생각할 것을 부끄럽게 생각이 아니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자랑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참 답답한 일이죠. 그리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일, 즉 육신의 일과 세상의 일에 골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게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제발 좀 돌이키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의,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이십 절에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을 하-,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 그 사람들은 땅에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봐. 그렇게, 그렇게 그들처럼, 그들처럼 그들의 결국은 멸망이고 그들의 신은 배고 그들의 영광은 부끄러움이 있고 그 땅의 일을 생각하는 그들을 따라가지 말고 제발 나를 따라가라는 거야. 그럼 바울이 말하는 그러면 천국 시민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coughs> 뭐죠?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걸 먼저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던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가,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이 불만 섞인 표정으로 거리를 청소하는 청, 흑인 청소부를 만났습니다. 그가 킹 목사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내가 백인들의 집이나 청소하고 저들이 어질러 놓은 길이나 청소하며 살아야 합니까? 라고 묻자 킹 목사는 정색하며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백인들의 길 한 모퉁이를 청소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의 한 모퉁이를 쓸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있다는 건, 우리 생활이 천국에 있다는 건 우리의 생활, 우리의 생각이 어디로 가 있다는 거야? 하늘 레벨에 가 있다는 거예요. 땅을 바라볼 때는 해결책이 없지만 있잖아요. 하늘 레벨에서 바라보면 있잖아요. 방법은 얼마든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수많은 방법들이 있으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지 우리가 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천국 시민인 걸 알 뿐만 아니라 천국 시민답게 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이 과거에 노예시장에 팔려나왔었죠. 오랜 시간, 그 오랜 시간 항해와 오랜 시간 그 핍박을 받다 보니까 다들 지쳤어요. 이게 다들 누워있는데 한 청년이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반드시 앉아있는 거예요. 노예를 사러 왔던 신사가 물었습니다. 힘들 텐데 눕지 왜 그렇게 힘들게 앉아있는가? 그 청년이 대답합니다. 나는 추장의 아들이요. 추장의 아들이 어떻게 땅에 누울 수 있겠소? 자존심이라고, 자존심. 내가 비록 지금 노예로 너희들에게 잡혀왔지만 나는 추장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가 때에 따라 정말 세상들의 미움받고 또 여러 가지로 참 없이 여김 받을지라도 우리는 어떤 사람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기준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을 따라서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혹여나 그들 안에 나도 저들처럼 살 수 없을까? 저렇게 살면 잘 살 것 같은데 라는 그러한 동경심을 갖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의 유업은 위대하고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그분은 지금도 오늘날도 우리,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즉 우리를 날마다 변하게 하시는 성령님, 우리를 날마다 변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가는 자답게, 승리자답게, 비록 지금은 만져지지 않고 들려지만 우리는 하늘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 순례자답게 당당하게 이 땅을 살아갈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미국의 성공학자 지그지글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승리자로 보지 않으면 승리자처럼 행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가장 그 모습은 우리는 하늘나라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하늘나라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끝내 붙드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좋으신 분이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그리스도인으로 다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세상에 휩쓸려 사는 그리스도인도 있고, 어떤 사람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도 있다라는 겁니다. 명목상 크리스찬이 아니라 참 크리스찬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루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천국 백성으로, 천국 백성답게, 그리고 천국 시민으로서 자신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리고 우리보다 앞서갔던 믿음의 선진들을 기쁘게 따라가는, 그들을 닮기를 소원하는, 예수님 닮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구 장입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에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곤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곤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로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영원한 시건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